역시 진, 젠위 품격은 달랐다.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이 신곡 발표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장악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트로트 장르 음악계에서는 이례적으로 발매와 동시에 차트 최상위권에 오르며 임영웅 파워를 발휘했다. 종합편성 채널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2 우승자 진 임영웅은 3일 정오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발표했다. 종영 이후 처음 발표하는 신곡인 만큼 팬들의 관심과 기대가 쏠렸고 좋은 성적으로 이어졌다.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발표 1시간 만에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인 멜론의 6위에 진입하는가 하면 오후 3시 기준으로 벅스뮤직과 소리바다, 바이브 1위, 진이 3위를 기록하며 흥행 중이다. 트로트 음악이 음원 차트 1위에 오르는 것 자체가 매우 이례적인 만큼 미스터트롯과 임영웅의 파워가 놀랍다. 임영웅은 이날 오후 OSEN에 직접 소감을 전했다. 임영웅은 먼저 사실 실감이 나지 않는다. 살면서 제 노래가 차트인을 할 거라는 생각, 기대감이 전혀 없었는데 너무 놀랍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너무 좋기도 하면서 실감이 나지 않고 얼떨떨한 기분이다. 라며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도록 더 열심히 하는 임영웅이 되겠습니다. 라고 팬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2 우승 특전곡으로 히트작곡가 조영수와 작사가 김이나가 사랑의 재개발 이후 임영웅을 위해 다시 한번 의기투합해 완성한 곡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담은 곡이다. 임영웅의 신곡 발표에 동료들의 응원도 이어졌다. 미스터트롯에 함께 출연했던 영탁은 자신의 SNS에 왜 내가 뿌듯하다냐? 네가 바로 역사다. 라는 멘트를 남기며 응원했고 이찬원과 장민호 역시 SNS로 축하 메시지를 전했다. 이제 나만 믿어요 위 작곡가 조영수는 우승곡이라는 부담도 컸지만 그만큼 많은 고민과 분석을 거쳐 임영웅이 빛날 수 있는 곡을 썼다. 2030 세대에게도 애창곡이 될 수 있는 젊은 트로트곡을 만들었다. 이 곡을 통해 임영웅이 많은 사랑을 받고 언제나 꽃길만 걷길 바란다. 라고 응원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의 신곡이 공개 직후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랐다. 임영웅은 3일 낮 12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 디지털 싱글 이제 나만 믿어요를 발매했다. 이번 신곡은 미스터트롯 우승자 특전곡으로 만들어졌다. 작곡가 조영수와 작사가 김이나가 참여했다. 이날 오후 4시 기준으로 이제 나만 믿어요는 벅스뮤직과 소리바다에서 실시간 차트 정상을 차지하고 있다. 진이 3위, 멜론은 8위에 올랐다. 트로트 가수의 신곡이 실시간 종합차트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한 건 이례적이다. 임영웅은 최근 종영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경연 이후에도 각종 프로그램의 러브콜을 받으며 인기를 이어오고 있다.
임영웅의 신곡 무대는 오는 4일 방송되는 MBC 쇼 음악중심에서 최초 공개된다. 아시아경제 김현주 인턴 기자, 미스터트롯 진에 오른 가수 임영웅의 신곡이 공개됐다. 3일 정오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가 발매됐다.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미스터트롯 우승자 특전곡으로 조영수가 작곡을, 김이나가 작사를 맡아 발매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고마움을 표현하는 트로트 장르 곡이다. 이 곡은 임영웅이 방송에서 선보인 트로트 창법 대신 섬세하면서도 묵직한 가창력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공개 직후 주요 음원 차트 정상에 올랐다. 현재 온라인 음원 사이트 벅스, 소리바다, 바이브 등에서 실시간 차트 1위를 차지했으며 지니, 멜론 등 주요 음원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자리했다. 임영웅은 4일 MBC 쇼 음악중심에서 신곡 무대를 최초로 공개한다. 이후 7, 8일에는 SBS MTV 더쇼, MBC M쇼 챔피언 무대에 오를 예정이다.